그럼 먼저 여기 선을 그어야 되니까 왼쪽 선도구 얘를 이용해서 선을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가로로 이렇게 선을 긋고 이제 선에 대한 굵기는 일부러 그라디언트 색상을 잘 보기 위해서 이 선의 굵기를 스트로크죠. 스트로크 패널 내에서 선 굵기를 좀 굵게 해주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 선에 대한 그 색깔을 기존에 이제 우리 단일 색상으로 했다면 원하는 색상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고, 자, 근데 우리가 이제 그라디언트니까 이 단일 색상 말고 그 밑에 게 이제 그라디언트 색상 부분이라고 그랬죠. 예를 들어서 첫 번째에 있는 gradient white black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그랬을 때 바로 여기 스트로크 패널 내에 요 옵션이 열리는 건데 세 가지 종류니까 역시 얘를 한번 복사해 보겠습니다. 네, 선택해서 선을 밑으로 한번 복사, Alt 드래그, 자, transform, 예, transform again control D 눌러서 한 번 더 복사. 두 번째 항목은 두 번째 거, 세 번째 항목은 세 번째 거. 얘는 위로 올릴까요? 올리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사각형을 그리는데 선으로 사각형을 그리고 선 색깔, 지금 선 색깔로 지정되어 있죠. 이 정도가 낫겠는데요. 그리고 나서 얘를 또 역시 세 종류. 예, 이거는 오픈 패스를 얘기하는 거고, 또 하나는 모서리 부분이 없는 경우고, 그 다음에 얘를 오른쪽으로 복사해서 사각형은 모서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사각형 내용에서도 하나씩 항목을 선택해 보시면 네, 세 개 차이를 확실히 여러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라디언트의 표현 방법이 라인의 경우에는 세 가지 경우가 더 있다라는 겁니다. 오브젝트의 패스에 outline stroke를 쓰게 되면은 얘가 면으로 어차피 바뀐 거죠. 그래서 해제를 하시면 얘가 아웃라인 면 상태로 된다. 타입 도구로 글자 내부의 색깔을 줄 거니까 여러분 글자 내부의 색깔 줄 때 확실하게 들어가려면 글자를 조금 굵은 글자를 여러분 선택해 주셔야 되겠죠. 예, 클릭하고 서체 종류를 확인하시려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폰트에서 여기서 굵은 거, HY 경고딕도 굵은 거고 울릉도도 조금 굵으네요. 헤드라인도 굵고, 헤드라인? HY 헤드라인으로 해볼까요? 그리고 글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라디언트라고 GR GRADIENT가 우리가 오늘 공부하는 gradient입니다. 크기는 클릭해서 했기 때문에 모서리 부분에서 드래그해서 당기면 크기 조절을 할 수 있고, 얘를 깨트리기 전에 이런 복사해 볼게요. Alt 드래그로 복사하고 깨트려서 gradient를 다시 적용해 보겠습니다. 어디였죠? 타입에 Create Outline. Gradient 색상을 적용하면은 두 번째 걸로 할까요? 네, 적용하면 gradient 들어간다. 방향은 gradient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방향은 언제든지 지정할 수 있죠. 색상과 방향, 앵글이었습니다. 앵글 방향은 요 gradient 도구를 이용해서 조절할 수 있다. 조금. 자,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해요. 얘는 지금 Create Outline 깨트린 상태고 얘는 글자 자체입니다. 글자 자체를 이렇게 한번 한다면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여기 gradient 글자 크기만큼 사각형을 그리고요. 얘에 대해서 요 gradient 색상을 eyedropper로 추출해서 이 gradient를 적용을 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방향은 동일한 방향으로 gradient 도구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올리면 얘하고 사실 같은 상황이 비슷하게 된 거죠. 물론 얘는 조금 줄여서 했으니까, 자, 여기 길이를 줄여서 이렇게 붉은색이 조금 많게 지정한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그 면을 만들었는데 얘를 그 일반적인 밑에 글자를 마스크로 쓸 거다. 얘를 나중에 그렸으니까 Arrange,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Arrange에 Send to Back이죠. 맨 밑으로 내리면 글자가 보이겠죠. 글자보다 이제 사각형을 나중에 그렸기 때문에 그런 거고, 글자를 위에 올리는 이유는요, 이 글자를 마스크 영역으로 쓰겠다라는 겁니다. 이 밑에 게 실제 개체고 이 글씨가 마스크예요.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clipping mask 처리하면은 이 글자가 이 글씨에, 이 사각형의 마스크 역할을 한다. 마스크 영역만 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마스크 영역만. 밑에 거는 언제든지 안 깨뜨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글자를 선택을 해서 타입 도구로 이렇게 선택해서 얘를 언제든지 다른 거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패턴, gradient, 그리고 패턴, 또 하나가 이제 단일 색상이 우리가 지정할 수 있는 세 가지 컬러 종류가 될 수 있죠. 여기서도 위에 기본적으로 스와치 견본으로 단일 색상하고 여기 몇 개의 gradient 색상, 그리고 끝에 두 개는 패턴 색상입니다.
얘는 근데 깨트린 글자이기 때문에 얘처럼 글자를 바꾸지 못한다는 그런 얘기죠. 우리가 스와치에서 어떤 특정 값을 내가 만든 내용들을 등록해서 여러분들 사용할 때는 일반적인 단일 색상 이렇게 해볼까요? 이제 올리고 사각형을 하나 그려가지고 해당 사각형에 내가 색상을 위에 컬러를 이용해서 오른쪽에 컬러 패널입니다. 컬러 패널을 이용해서 여기 밑에 추출을 클릭해서 하시거나 추출을 한 다음에 파란 색깔, 예를 들어 하늘색, 파란색 계열을 선택한 다음에 위쪽에 CMYK 또는 RGB로 내가 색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CMYK로 만들었다고 가정하죠. 그러면 위에 C를 80으로 만들고 딱 떨어지게 마젠타를 35로 하고 그 다음에 옐로우를 30으로 하고 K를 0으로 했다. 제가 불러드린 숫자로 했다면 다 동일한 색상이겠죠. 여기 80, 35, 30, 0 똑같은 컬러 아니래도 상관없어요. 자, 그렇게 줬다고 가정하고 그리고 나서 이 색상을 내가 색상 견본을 만들어 가지고 언제든지 들고 다니면서 내가 사용하겠다 라고 한다면 얘를 등록할 때 얘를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끝에 이 스와치 패널 내부의 오른쪽 끝에 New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요게 이제 견본을 만드는 버튼이거든요. 얘를 선택을 하고 견본을 만드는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지정한 여기 수치를 불러드린 이유가 요 수치 값의 이름으로 자동적으로 이름이 써진다. swatch name이 자동적으로 그 수치로 써진다는 거죠. 예. 그러면은 실제로 이 이름으로 바꾸지 않고 이 이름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 이 컬러가 cyan은 80이고 M은 마젠타는 35고 그렇게 등록이 된다는. OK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등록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특정 어떤 뭐 개체를 하나 그린 다음에 그럼 해제하고 만약 색상을 면 색깔을 다른 색상으로 바꾼 다음에 빨강으로 바꿨습니다. 개체를 하나 그리고 여기 등록된 마지막에 등록된 컬러를 누르면 네, 그 컬러로 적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여러분 보실 거는 방금 전에 등록을 했죠. 새 문서를 열어보시면요. 파일 메뉴에 New, 새 문서를 이 상태에 닫지 않고 OK로 새 문서를 열면은 스와치 패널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갑니다.
이전 파일, 요게 이제 이전 파일, 여기 파일 이름 탭 보시면 두 개 파일이죠. 요건 새로 문서 연 거고, 요건 왼쪽에 거가 지금 현재 우리 작업하고 있는 파일이고, 작업하고 있는 프로그램에는 내가 등록한 그 컬러가 있지만 새로 열면은 그 등록한 그 컬러는 없다는 건 얘기죠. 그러면 내가 등록한 거를 가지고 다니면서 쓰고 싶은데 여기 있는 이 컬러를 어떻게 저장하느냐 그런 얘기죠. 자, 저장하는 거는 실제로 여기 오른쪽 끝에 목록에 있는 값을 이용하는데요. 목록 버튼을 누르면 맨 끝에 세이브 두 개가 저장하는 요 현재 요 컬러를 저장을 하는 거고, 또 저장한 걸 부르는 게 요 오픈입니다. 오픈으로 other library, 요거는 기존 라이브러리고요. 끝에 있는 other library를 이용해서 내가 저장한 걸 불러드릴 수 있다. 끝에 있는 일러스트레이터 파일로 저장을 해볼게요. 요 AR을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다 이름 쓰는 거죠. 이름. 사용자 이럴까요? 그냥 샘플이니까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거니까 사용자, 내가 작업하고 있는 파일 좀 밑으로 내리면 되나요? 로컬 디스크 DC 있는 곳 여기죠. 그 다음에 저장을 하고 그 파일이 어쨌든 내가 위치 AI 파일로 해당 위치에 저장이 됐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 이게 새 문서예요. 자, 이렇게 스와치의 견본이 기존 거 내가 저장했던, 아까 좀 전에 저장했던 거를 현재 문서에 불러와서 사용을 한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은 끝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자, 밑에서 세 번째 겁니다. Open Swatch Library에 연단 얘기고요. 왼쪽에 Other Library를 누르게 되면 다시 아까 그 위치로 왔죠. 사전 설정에 이번엔 ENUS네요. 여기 아까 스와치였고, 근데 우리가 어디다 저장했냐면 또 왼쪽에 스크롤 올렸다 내렸다 로컬 디스크 D, 얘를 열면은 이렇게 새롭게 패널이 열리게 되고, 그 중에 우리가 요 마지막 끝에 있는 거를 등록을 한 거죠. 그래서 원을 하나 딱 그리면 여기 기존에 이제 저장한 요 파일을 누르게 되면 내가 등록한 파일만 가지고도, 그럼 기존 파일들은 없애고 내가 등록한 것만 쓰고 싶은데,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Shift 그리고 쓰레기통. 뭐 하려고 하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Shift, 그러면 스와치에 있는 견본이 다 사라졌지만 새 문서 열면 이거 다 삭제된 거 아니죠? 현재 문서에서만 삭제된 거예요. 요거 등록한 거 이거만 내가 등록해서 쓰고 싶다. 여기서 이쪽으로 당겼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는 내가 만든 것들만 모아가지고 갖고 다니면서 쓸 수 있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이제 끄겠습니다. 끄고, 자, 현재 문서에서 이건 단일 색상입니다. Gradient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gradient도 같은 요령인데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gradient의 아래쪽에 있는 요 왼쪽에 있는 요게 견본입니다. Gradient의 견본, 견본의 목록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게 이제 4개가 기본 견본이죠. 원래 있던 기본 견본이고 맨 밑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이게 기본적으로 swatch의 add to swatch, 스와치에 등록하는 버튼입니다. 추가 버튼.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요거를 내가 요 색상을 등록해서 사용하겠다. 근데 이건 원래 있는 색상이죠. 그래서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지난번에 gradient 색상을 만드는 요령은 타입을 원에다가 할까요? 원에 얘를 지정하고 눌러서 지정했습니다. 근데 이 색깔이 마음에 안 들고 다른 컬러로 난 지정하겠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color stop, slider라고도 했습니다. Slider를 어떻게 했었죠? 더블 클릭해서 컬러가 안 보이네요. 기본 컬러가 지금 우리가 지정한 white black은 컬러가 원래 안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그 색상표가 없는 거고, 이럴 때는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컬러 모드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컬러를 지정하는 방식을 바꿔주는다. 문서의 컬러 모드가 바뀌는 건 아니라고 그랬어요. RGB나 CMYK로 또는 HSB로 할까요? 그런 다음에 원하는 색상을 추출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오른쪽에 검은색도 마찬가지. 더블 클릭하면 기본 검은색은 색상이 없다. 자, 그래서 목록에서 컬러 방식을 바꾸고 RGB나 HSB, CMYK, HSB. 자, 그리고 원하는 색상을 선택해 준다. 얘기죠. 조금 독특하게 해보겠습니다. Linear를 radial로 바꾸고 여기는 컬러 복사 가능했었죠. Alt 드래그 하면 slider도 복사된다고 했습니다. Alt 드래그, Alt 드래그, Alt 드래그, 오른쪽도 Alt 드래그 이렇게 사이에 끼워 넣어서 동심원 형태로 Alt 드래그, Alt를 누른 상태에서 slider를 드래그하면 slider가 복제가 된다라고 했고요. 이 상태는 지금 여긴 없죠. 등록해서 한번 쓰겠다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이 견본 목록 버튼에 이게 일단 첫 번째 방법입니다. Add to Swatch, 네, 요걸 누르시게 되면 여기 스와치 자체에 바로 등록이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얘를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에 아까 단일 색상 선택하듯이 오른쪽에 그 스와치 패널 내에 New Swatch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내용이 아까하고 좀 다르게 New Gradient Swatch Copy라고 써있죠. 그죠? 얘 이름, 등록 이름을 쓰고 그리고 나서 OK 버튼을 누르면 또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 똑같은 게 또 들어간 거죠. 얘 선택을 했으니까. 이렇게.
사각형에 적용시켜 볼까요? 얘를 선택해서 내가 등록한 이 그라디언트를 누르면은 얘한테 적용이 된다.